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가을이라서 그런지 저도 가끔은 가을 전어가 땡기는데요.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하는 마성의 맛을 지니고 있어서 진짜 개꿀맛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오늘의 주인공은 가을 전어만큼 마성의 매력을 가진 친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엠버의 소울시커보다 존재감이 없는 어느 안타까운 상어의 이야기입니다. 스트라이커의 주력 사냥 스킬인 병력의 원킬컷 배율은 천사십오 퍼센트로 원킬컷이 정말 낮기 때문에 무자본 라이트 유저들이 사냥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또한 승천과 내성의 연계로 이렇게 점심을 나가서 먹게 만드는 좋은 기동 능력으로 오 차 이전에는 엄청난 사냥 능력으로 무자본 라이트 유저들에게 알 수 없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스커입니다. 거기다가 승천과 내성의 원킬컷 배율은 각각 칠백이십칠 퍼센트와 사백삼십구 퍼센트라서 무자본 분들도 쉽게 원킬컷을 맞출 수 있어서 정말 사냥하기에 재미가 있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원킬컷이 좋은 스트라이커이지만 아무도 스커를 키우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사냥과 보스에서 모두 활용도가 높은 병력을 쓰는 모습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뭔가 느껴지시죠? 보시는 대로 스커의 스킬들은 하나같이 후딜이 엄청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 만악의 근원인 병력의 후딜 때문에 아무리 사냥 원킬컷이 좋아도 왠지 사냥하기가 많이 꺼려지는 스커입니다. 그래서 후딜이 긴 다른 캐릭터들처럼 스커도 스킬의 후딜을 캔슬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파도 캔슬은 파도로 승천과 내성을 제외한 체공 중 사용이 가능한 모든 스킬의 경직을 캔슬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공중에서는 파도가 나가지 않는다는 메커니즘을 이용한 캔슬 방법입니다. 병력 캔슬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드리면 점프, 병력, 파도 이런 식으로 연속해서 스킬을 사용하면 점프와 파도 사이에 있는 스킬의 경직이 캔슬이 돼서 물이 흐르듯이 사냥과 보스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점프와 병력을 동시에 누르면서 파도를 같이 쓰는 게 캔슬이 더 쉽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캔슬이 되더라도 원래부터 하자가 있는 스킬을 되살려주는 수준은 또 아니기 때문에 캔슬로 사냥을 해도 뭔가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 사냥하기가 쉽지 않은 스커입니다. 물론 직선형의 좁은 맵이라면 병력 캔슬로 좋은 사냥을 보여줄 수 있지만 캔슬 사냥은 엄청난 사냥 피로도를 동반하기 때문에 라이트를 추구하는 재미에게는 크게 와닿지 않는 친구입니다. 오 차 신내야비는 사십오 초 동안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공격 시 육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여섯 번 공격하고 최대 다섯 명까지 전이되는 번개를 발동시킵니다. 발동되는 번개가 한 개일 경우 팔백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일곱 번 공격하는 강력한 번개가 발동됩니다. 전이되는 번개를 생성하는 스킬로 특히 사냥에서 큰 힘을 발휘하는 스킬입니다. 원킬컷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스커의 사냥에 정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승천 내성 연계와 조합이 되면 엄청나게 시원한 사냥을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스커의 스킬 중에서 가장 멋진 오 차 스킬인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칠 초마다 발동되는 내신 창격과 팔 초 쿨의 교화탄, 그리고 열두 번의 끊어치기로 사용이 가능한 신규 오 차인 창내 연격도 있어서 굳이 병력 캔슬을 쓰지 않아도 사냥이 어느 정도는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후딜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스커를 바닷속을 자유롭게 헤엄치는 상어 정도로 생각하는 뉴비분들에게는 크게 추천드릴 수 없는 친구입니다. 어우, 후딜 미워. 스트라이커는 총코 열 개로 유효 코어를 뽑기가 쉬운 친구입니다. 섬멸, 태풍, 병력을 필수로 코어 강화해주시고 내성, 승천 파도를 선택적으로 코어 강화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코강 난이도가 쉬운 친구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코강이 쉬운 스트라이커이지만 쉽게 여러분에게 스커 한 번만 try try 에라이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스커는 크악이 삼십오 퍼센트로 크악이 부족한 친구이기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 수급이 여러분을 힘들게 만듭니다. 삼십오 퍼센트인 크악을 백 퍼센트로 만들기 위해서는 하이퍼 크악 스탯 십오 퍼센트, 팬텀 링크 십오 퍼센트, 다크 크리티컬 링 십오 퍼센트, 무기소울 십이 퍼센트, 모험가 공수 링크 십 퍼센트, 쓸만한 샤프 아이즈 십 퍼센트, 신궁과 나로 유니온 효과 팔 퍼센트 같은 수많은 크악 수급 방법을 통해서 백 퍼센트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뉴비라면 스커를 키우는 것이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레전더리 어빌리티에서 크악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뽑는다면 크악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어비를 수없이 많이 돌려본 저의 경험상 첫째 줄 크악 삼십 퍼센트가 은근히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뭔가 속이 아리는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 줄 보공 이십 퍼센트에 비하면 크악 삼십 퍼센트가 뭔가 안 좋게 느껴져서 둘째 줄 크악 이십 퍼센트를 다들 원하는데요. 제가 몇 년간 메이플을 하면서 둘째 줄 크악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둘째 줄 크악을 노린다면 얼마나 많은 여러분의 명성치가 갈려갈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스커를 하려는 분들은 이벤트샵에 가끔 뜨는 다크 크리티컬 링을 반드시 구입해주시고 팬텀을 백이십까지 키워서 크악 십오 퍼센트를 반드시 확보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신궁, 보마, 페파를 전부 백이십까지 키워서 링크 스킬로 크악 십 퍼센트를 추가로 얻을 수는 있지만 그런 건 추천해드리지 않겠습니다. 모험가 공수 최고! 스트라이커는 사십오 초 쿨의 무적긴 해신 강림과 섬광 같은 텔포 판정의 이동 스킬이 있어서 보스 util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다만 보스를 할 때 여러가지로 신경을 써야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사 차 총례는 팔십 초 동안 모든 공격의 최종 데미지의 칠십 퍼센트로 추가 타격이 발생하는 스킬입니다. 캐논슈터의 벅샷과 같이 타수를 증가시키는 스킬이라서 이거 대박 아니야? 할 수 있겠지만 그런 대박은 스커에게 있을 수 없습니다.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 분이라는 긴 시간이기 때문에 내전 버프를 쌓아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육 초씩 감소시켜줘야 해서 은근히 활용하기가 까다로운 스킬입니다. 재민님 갑자기 내전 버프는 뭔가요? 내절 좀 하지 마세요. 아니 재민씨 드림 연구 좀 해와요. 어우 너나 해. 내전 버프는 일 차 Elemental Lightning을 쓰면 모을 수 있는데 질풍과 교화탄을 제외한 모든 공격 스킬이 몬스터를 타격할 때마다 내전 버프가 일씩 오르게 됩니다. 내전 버프는 최대 오 스택까지 쌓을 수 있습니다. 일 스택당 방무 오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어서 은근히 중요한 스택입니다. 오 스택이 쌓일 때마다 질풍 태풍을 쓰면 데미지 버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중요한 스택입니다. 거기다가 하이퍼 천지 개벽을 쓰게 되면 내전 버프 일당 방어율 무시가 구 퍼센트로 올라가서 최대 사십오 퍼센트의 방어율 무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와 스커 장난 없네. 눈에 보이는 좋은 타수와 무적기, 다양한 스탯 버프로 보스가 나쁘지 않아 보이는 스커이지만 이러한 모든 상황을 다 한방에 정리시켜버리는 무서운 친구가 바로 후딜입니다. 아니 재미님, 그건 방금 지어냈죠? 아, 어쨌든 보스에서도 병력의 후딜이 가장 문제가 많습니다. 이미 수차례 개선이 된 상태이지만 여전히 엄청난 후딜로 스커의 보스를 정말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병력과 섬멸을 쉴 새 없이 사용해야 하는 스커이지만 병력의 후딜 때문에 보스에서 어이없이 죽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병력과 섬멸을 사용하면서 팔 초마다 사용해야 하는 교화탄은 내전 버프를 두 개씩 소비하기 때문에 은근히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친구입니다. 내신 창격과 창내 연격으로 보스 딜링이 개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스커에겐 극딜기가 없기 때문에 보스가 좋아졌는지 체감이 잘 안 될 정도로 뭔가가 조금 애매한 스커입니다. 개인적으로 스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첫째도 후딜이고 둘째도 후딜이기 때문에 다음번 밸런스 패치 때는 대승적으로 병력의 후딜을 대폭 감소하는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후딜 때문에 미추어버린 스커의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오 차 스킬이 사냥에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완전히 사냥이 쓰레기인 친구는 아닙니다. 하지만 연계 직업인데도 여전히 특정 스킬의 후딜이 극심해서 연계의 재미를 느낄 수 없어서 정말 아쉬운 스커입니다. 거기다가 연계를 하면 스탠스 백이 된다는 점은 스킬 설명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뭐지 이거 개꿀잼이 몰카인가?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약간은 버림받은 것 같은 스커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